안녕하세요, 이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렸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네, 드디어 국내 첫 번째로 팰리세이드 캠핑카가 대중에게 공개되는 순간이네요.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우리 오토홈스에서도 해냈습니다.
예, 신형 팰리세이드로 제작된 팰리세이드 캠핑카 큐브밴 PL 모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카니발 베이스로 만든 큐브밴 모델 시리즈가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또 전동 4조식으로 올라가는 팝업을 장착을 했잖아요, 기존에.
아, 예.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컨셉을 그대로 옮겨온 것 같아요.
아, 예. 전동 4주식 팝업 루프의 장점을 팰리세이드에도 적용을 했습니다.
그렇죠. 모르겠습니다. 이 이후에 나올 다른 모델들이 어떤 모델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큐브밴 PL 모델이 진짜 좋은 이유가 딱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팝업 루프들을 보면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시거든요. 근데 실내에 이제 올라가 보면 이 폭에서 오는 그 공간감이나 또 올라가서 앉았을 때의 예, 높이, 성인이 올라가서 허리를 딱 세우게 되면 뭐 머리가 닿는 이제 루프들이 많이 있어요.
아, 네. 그렇죠. 그거 앉았을 때. 맞아요.
아이들을 위한 이제 공간이겠죠.
네.
근데 저희는 성인 두 분이 올라가셔도 올라가서 앉았을 때 주먹 하나 정도 여유가 있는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뭐 길이는 뭐 더할 것 없이 또 여유 있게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카니발 큐브밴 모델이 국내에서는 가장 많이 팔렸어요. 카니발 캠핑카로서.
아, 그럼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가장 큰 히트의 원인이 바로 이 4조식 전동 텐트에 있었다라는 거.
아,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걸 하여튼 그 컨셉, 이 시장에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컨셉을 그대로 팰리세이드에도 옮겨왔다.
예, 맞습니다.
네, 옮겨왔다. 이게 정말 큰 장점.
예, 맞습니다.
네, 큐브밴 PL 모델. 자, 가격 어떻게 될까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팰리세이드 가솔린 2.5 터보 엔진을 탑재된 모델이고요. 6,899만 원입니다.
6,899만 원.
예, 예, 맞습니다.
캠핑카 용도로 들어가는 설비 부분들 있잖아요.
예, 예.
그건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기본으로?
팝업 루프와 팝업 텐트, 그리고 2층에 베드 시스템, 그 다음에 루프 쪽에 이제 팝업 조명이라든지 밑에 실내 조명, 그리고 뭐 무드 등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팝업 쪽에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네.
기본 이제 루프가 전동이기 때문에 전기도 기본 패키지로 저희가 기본 사양에 들어가 있는데요. 인산철 배터리 100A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네.
300A까지는 배터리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아, 인버터도 장착 가능하고요.
인버터도 2kW, 3kW까지도 가능하고요.
3km까지.
30A 주행 충전 시스템, 한전 충전 케이블까지도 예, 제공이 됩니다.
네. 7인승으로 만들긴 했어요.
예, 예, 맞습니다.
9인승도 있고.
예.
네. 어떻게 이 차량은 주문하고, 주문했을 때 기간은 얼마 정도 걸리고, 작업을 해서 이렇게 캠핑카로 만들어서 출고는 얼마나 걸리는지.
예, 예. 카니발 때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는 계속 캠핑카를 전문적으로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선호가 들어간 물량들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차량 나오는 거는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예, 예상해 주시면 되고, 작업하는 거는 뭐 저희가 한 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뭐 하이브리드도 저희가 이제 4개월에서 5개월이면 예, 출고를 지금 해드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3, 4개월 정도? 네. 한 달 정도? 아, 네. 네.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그래도 우리 출시 기념 프로모션 하나 더 진행해 주셔야죠.
아, 예. 아, 예.
<laughs>
팰리세이드는 이제 소개드렸지만 내부가 전동 풀 플랫으로 침대가 완성이 됩니다.
아, 예술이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위에 놓고 쓰실 수 있는 에어매트를 저희가 무상으로 예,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주에 전시회에 참석을 합니다, 우리가.
고카프 5월 전시회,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네. 네.
6월 5, 6, 7, 8 4일간 목, 금, 토, 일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네.
부산 벡스코로 오시면 예, 밑에 쪽에 계신 고객님들도 저희 팰리세이드 PL 저희 큐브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직접 와서 보세요. 정말 팝업 텐트 내부 공간 정말 넓어요. 성인 남성 저 같은 사람 두 사람 안에서 누워도 되고요. 앉아서 다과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넓은 공간 제공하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그 매력도를 더 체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이 진짜 끝내줘요.
예, 예, 맞습니다.
이 앞에 그릴부터 시작해서 헤드램프 연결되는 거, 야, 이 보닛의 음각으로 파여진 이 캐릭터 라인, 야, 이게 정말 좋은데, 하여튼 이 전체적인 디자인하고 위에 우리 하이 루프 팝업 텐트, 사조식 전동 팝업 텐트도 디자인적으로 잘 어울리네요.
본넷의 요 캐릭터 라인, 음각으로 파져 있는 요 디귿자 라인을 저 루프 정면에도 저희가 올려놨고요.
아, 네, 그러네요.
예, 아마 보이실 겁니다.
네, 보이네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신형이 앞쪽 보넷이 굉장히 우람해졌거든요.
네,
요 앞쪽 곡선을 그대로 살려서, 예, 맞습니다.
네, 이쪽까지 같이 이렇게.
동일한 이제 디자인을 컨셉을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안에 모타가 저희는 이렇게 바닥 이 아답터 베이스 안에 있기 때문에 캡만 빼면 바로 모타가 여기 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핸들로 예, 바로 돌려주시면 뭐 올리는 거 내리는 거 다 예, 부드럽게 또 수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연결해서 직접. 네,
내부에서 이제 수동 스위치, 그리고 핸드폰에서 up down 스위치를 통해서 앱을 통해서 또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앱을 통해서. 네. LV 차량으로 카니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거로 캠핑카를 만드시면 되고, 이렇게 또 SUV 좋아하시는 분들은 팰리세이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또 이 모델 큐브밴 PL 모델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럼요. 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우리 오토홈스가 굉장히 좋은 신무기를 장착하셨네요, 이번에.
예, 저희가 이제 기아 카니발만 저희 주력으로 이제 생산을 했다고 보면 이제 현대 자동차의 이제 팰리세이드, 요 신형 팰리세이드를 저희가 적용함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브리드 2.5 엔진을 쓸 수 있는 또 장점, 그리고 사륜구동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죠. 이 사이즈가 어떻게 나옵니까? 높이, 너비, 길이.
전체 길이는 1900, 예, 그리고 폭은 1300, 그리고 높이는 990.
1900, 네, 1300, 990.
예, 똑같습니다.
똑같네요. 네. 아, 그러면 뭐 이게 사실 뭐 올라가나 마나인데 그래도 팰리세이드니까 저희가 올라가서 한번 또 설명해 드리는 거로 한번 하는 걸로 하죠.
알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침대에 올라왔습니다.
네, 예.
침대는 넉넉합니다.
<laughs> 예.
카니발과 똑같습니다, 사이즈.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저희 팝업은 직접 올라와 보셔야 됩니다. <laughs>
올라오면 다 계약한다면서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예.
<laughs> 1층에서 밑에서 이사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머리 공간이 정말 나옵니다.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허리 펴고도 주먹이 나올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네, 이사님은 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 뭐 테이블 상 같은 거 두고, 네, 여기서 이렇게 부부면 부부, 뭐 친구면 친구, 뭐 아이들이면 아이들.
그럼요. 예. 예. 예, 예. 아이들은 뭐 4명도 예, 올라와서 또 이렇게 놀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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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놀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온다라는 거.
예.
이게 국내에서는 가장 큰 최대 공간 사이즈를 자랑하는 거죠.
맞습니다. 폭이 1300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맞아요. 990, 1900, 1300.
1300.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다리를 뻗고도 우리가 앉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도
네. 그러니까 성인 4명도 앉을 수 있어요, 사실.
예, 여유가 있습니다. 실제로 올라오시면 일반 알루미늄 레일에서 금형 레일로 바꾸면서요.
네. 네, 네. 그러네요. 네.
여기 ambient light를 일정하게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창도 6개 개수 되고, 창도 3중 구조의 창이에요.
아, 맞습니다.
네.
메쉬, 그다음 우레탄 투명창.
그렇죠.
예, 겨울철에는 이제 굉장히 또 투명창 친 상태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실 수 있고, 네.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바로 이제 투명창으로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쓰시면서도 또 쓸 수가 있고, 비 올 때도 마찬가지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아예 주무실 때는 완전히 닫아서, 맞습니다.
네, 캔버스. 네, 창으로.
캔버스 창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아유, 훌륭합니다. 정말 공간 넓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면 저희 둘이 한번 또 같이 누워봐야 돼요.
아, 예.
아, 누우니까 편하긴 하네요, 정말.
예, 맞습니다.
네, 아유, 잠이 스르륵 와요, 요즘은.
<laughs>
이제 조금씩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유, 진짜 여러분 다 보셨죠? 공간 충분합니다.
예.
성인 남성 2명 정말 충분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스타리아나 스타렉스나 이 너비가 1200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또 스타리아나 스타렉스도 주무실 때는 어른 1명, 어린이 1명 이렇게 주무셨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거는 어른 2명 충분히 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1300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맞아요.
일반적인 것들이 이제 1100, 뭐 1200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좁은 거죠. 전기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2층에 이제 DC 콘센트 220 콘센트 이제 전기를 쓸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히터를 설치하시게 되면 무선 히터가 2층까지도 덕트가 설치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 벤트를 열어서 안에도 따뜻하게 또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최대 몇 킬로까지 하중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저희 요 카니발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팰리세이드도 마찬가지지만 전동 4주식 팝업 루프의 요 하중은 300kg까지 하중을 버틸 수가 있습니다. 바닥도 지금 6대4 분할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카니발하고 좀 다른 점은 요 6대4가 4가 카니발은 이제 차량의 앞쪽, 이쪽이 이제 열고 앞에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팰리세이드는 요 뒤쪽이 4, 그래서 뒤쪽을 열고 요 6쪽으로 올라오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지금 7인승으로 만들어졌죠?
맞습니다. 이 차는 지금 7인승 베이스지만 뭐 그냥 차를 보셔도 아마 이제 시중에서 많이 출고를 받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눈에 띄실 텐데, 뭐 전장, 휠베이스 폭 어떤 부분에서도 높이 뭐 기존 SUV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정도의, 그러니까 카니발을 이제 따라가는 거겠죠.
네. 그렇죠.
카니발에는 사륜이 아예 선택이 없었죠.
맞아요?
근데 지금 현대 팰리세이드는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메리트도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저는 무조건 사륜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아, 예.
<laughs> 나 이제 차가 있어, 이거 신형. 이거 좀, 이것만 좀 해줘라고 간곡히 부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건 안 되죠.
아니요, 가능하시죠.
아, 가능해요?
예, 맞습니다.
아,
차를 이미 벌써 출고를 받았는데 내가 이제 이렇게 작업을 원하시면 구조 변경을 통해서 작업도 동일하게 가능한 거고요.
네네네. 그렇죠. 구형은 안 되죠.
구형 팰리세이드는 저희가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laughs> 아, 계획은 있어요?
네.
2, 2, 3 구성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7인승. 예, 맞습니다.
7인승으로 돼 있고, 이제 우리가 차를 소개시켜 드린 건 아니니까, 네, 우리는 캠핑카 쪽이니까 바로 원터치 접어서요.
예. <laughs> 예.
이게 폴딩 기능이 진짜 좋네요.
이 모든 1열, 2열, 3열이 풀 플랫으로 이제 전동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튼만 원터치로 눌러주시면 3열 넘어가면서 헤드레스트 바로 그냥 접어지고요.
네,
2열 시트도 그대로 넘어갑니다.
네, 그러네요, 진짜.
그래서 2열과 3열 이 뒤에까지 한 번에 이제 풀 플랫으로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 원터치 all 스위치만 한번 넣어주시면 2열 세워지고 3열도 그대로 동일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네. 아, 이 기능이 참 좋네요, 정말.
예, 편합니다.
진짜 편하겠어요.
<laughs> 예. 2열뿐만 아니라 3열 다 이렇게 전동으로 움직인다는 거는 굉장히 지금 편해요.
네네.
저희가 써보고 또 앉아보고 해봤는데 뭐 승차감이나 이제 공간도 좋지만 이런 이제 편의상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 뭐 충분히 여유 있게 트렁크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 더 큰 짐이 있다면 요 3열.
3열만 접어도 되죠. 네.
지금 뭐 2열 건들지 않아도 그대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공간은 뭐 짐을 넣는다고 생각하면 뭐 여유 있는 <laughs> 짐을 다 넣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와우. 엄청난 거죠. 네. 네.
예. 순정 어디 하나 타공이라든지 커팅한 부분이 전혀 없고요.
네.
지금 순정 수납장에 지금 우측 칸을 저희가 다 사용을 합니다.
그러네요.
여기 별도의 또 짐 넣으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GSP 배터리, 저희가 100A 올인원 배터리를 지금 쓰고 있고요. 루프 컨트롤러라든지 전기 메인 이런 간단한 스위치들이 여기 지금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진짜 이게 순정 제품 그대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차에 손대는 게 없으니까 좋네요, 일단.
그럼요.
네, 완성도가 그냥 그대로 현대에서 나온 그 수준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은 정말 네, 우수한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아요.
야, 이 상태에서 아까 드린 에어매트만 쭉 깔면 게임 끝나는 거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에어매트는 우선 부피, 뭐 이불 깔고 뭐 얘 안에 보강판을 깔고 이런 건 그게 다 수납 짐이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근데 저희는 에어매트, 얇게 나오는 이제 슬림형 에어매트가 들어가면 그냥 바람만 빼면 그대로 접어서 여기 수납하시면 되고, 또 넣을 때는 DC 모터를 이용해서 바로 풀어서 단단하게, 예, 평지로 풀 플랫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풀 플랫 했어요.
아, 예, 예.
그리고 올라와 있는데 우리 2열에 있는 캡틴 체어 사이에는 공간이 있는데 이건 에어매트로 싹 위를 덮게 되면 네, 이거는 완전히 예, 플랫하게 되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건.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네, 별도의 뭐 판 필요 없이 그냥 에어매트로 한 번에 쓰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확실히 팰리세이드가 좋긴 하네요. 공간이 나오네요, 머리 공간이.
아, 예, 맞습니다.
네. 만약에 순정이면 이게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지금 이제 카메라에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요. 지금 이 팰리세이드 루프 헤드라이너의 끝단은 여기거든요.
맞죠. 그렇죠. 다요, 이렇게 되면.
예, 그러면 풀 플랫을 했어도 일반 차박 하시는 분들은 들어와서 이제 그대로 누워야 되는 상황이죠.
맞아.
근데 저희는 20cm 이상을 카니발과 동일하게 이제 하이 루프로 올렸습니다.
네. 하이 루프가 있어서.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이 앉아서 허리를 세워도 보시면 공간이 여유 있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럼요. 근데 이것도 불편하다. 그럼 바닥만 올리면 되잖아요, 위로.
아, 그럼요. 이거 오픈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살짝만 올려주시면 사람이 그냥 설 수가 있죠.
이렇게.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앉아서, 또 앉았을 때 이 통로도 저희가 여기를 안 막는 이유가 있어요.
아, 이것도 좋네요.
주간에는 문 열어놓고 일로 들락날락 하실 때 이 공간이 굉장히 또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거 좋네요. 아, 3열 한번 세워볼까요? 여기서도 가능하잖아요. 측면에서.
아, 예, 여기서도 이제 3열 세우실 수가 있어요.
네. 한번 세워보죠. 자, 저도 눌러보겠습니다. 네. 야, 이게 다 전동으로 돼 있으니까 진짜 편리하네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레바를 당기거나 끈을 당겨서 이거를 풀 플랫 하면서 또 밀어주고, 이게 일반 SUV 이 풀 플랫 만들 때 가장 이제 불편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3열이 이렇게 앉고, 대표님, 우리가 쉴 때 그냥 또 이렇게도 쉴 수 있잖아요.
아, 그럼요.
야, 이건 팰리세이드는 진짜 좋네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이 시트 변환이 굉장히 다양하게끔 돼 있어서, 네, 이렇게 하고 이쪽에 앉아서 반대로 이쪽에 다리를 올려놔도 되고, 네, 만약에 우리 루프에 모니터 장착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편안하게 또 볼 수 있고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네.
다 전동이니까요.
아, 진짜 좋네요.
아예, 예.
이 정도 딱 좋네요, 저는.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뭐 편안하게, 예, 이게 또 장점은 쉴 때만 아니라 주행 시에도 얘는 안전벨트를 메고, 네, 메고 다리를 뻗고 갈 수 있는 이런 장점이 또 가지고 있는 거죠.
아, 그렇지. 다 있으니까. 네. 캠핑카로서 참 좋은데요?
예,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요 7인승은 또 널찍한 이 공간을 더 요 3열에서 다 구현이 되기 때문에 7인승은 굉장히 또 메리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앞쪽에 보면 뭐 풀 사이즈, 네, 모니터도 다 돼 있고요. 계기판 포함한 센터 fascia도 굉장히 간결하게 돼 있어서 정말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돼 있어요.
예, 운전자 편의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는 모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돼 있죠? 네. 자, 이렇게 서도 이사님 굉장히 편하게 보이세요.
아, 예, 이렇게 앞쪽으로 제가 왔는데요.
네.
앞쪽에 서서 그냥, 예, 예, 팔 올려놓고 이렇게 있어도 편안하게 그냥 서서도 <laughs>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아우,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네, 우리 둘이. 네, 네, 네. 자세가 나오네요, 진짜.
예, 맞습니다.
위에 있는 우리 팝업 텐트 높이가 낮으면요, 이런 개방감 안 나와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이사님께서 2열 시트 한번 올라가서 일어서 보시겠습니까?
서서 손을 들어도 그래야 이제 닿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네네. 바닥판을 올렸을 때 이 삥 둘러서 우리 어댑터 있잖아요. 루프 어댑터.
예, 예.
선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커피 놔도 되고, 네, 네, 캔맥주 하나 놔도 되고, 이렇게 일어서서 바깥 경치 볼 때 좋겠어요.
그럼요. 선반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아유, 좋은데요, 진짜.
예, 예.
네, 여기서 봐도 이렇게 싹 한번 보면, 네, 우리 밖에자가 보이네요.
<laughs> 베드판을 내렸을 때, 아까 루프를 닫았을 때죠.
<laughs> 네, 네,
메인 조명은 이 밑에 사각 조명이, 예, 책임을 져주고요.
네.
저 위에 2층 팝업 루프 쪽에는 저 원형, 또 메인 조명이 메인 등으로 역할을 해줍니다.
다 살펴봤는데 국내 최초로 공개되는 팰리세이드 캠핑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킨텍스에서 열리는 고카프 전시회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금, 토, 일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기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